연애 상담 해주, 해드리냐고요? 어, 뭐 일단은 한번 <laughs> 해주실래요? <laughs> 연애 상담도 해드리긴 합니다. 어떤 상담이든 다 받습니다. <laughs> 아이, <laughs> 너무, 너무 장누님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긴 글 확 하고 올라오니까 놀랐잖아요. <laughs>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학에 다니고 있는 남학생입니다. 대학에 와서 남자, 여자 한 명씩 친구가 생겨서 세 명이 함께 다녔는데 저를 제외한 다른 두 명이 지역이 같아 평소에도 자주 만나고 여자가 그 남자에게 자주 고민 상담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그 여자아이를 좋아하게 돼서 같이 다니는 남자에게 자주 조언을 받고 포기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마다 그 친구는 포기하지 말고 곧 있으면 기회가 올 거다라고 격려해줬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나, 그 남자아이가 제가 좋아하는 여자와 같이 다니면서 자기도 관심이 생겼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저는 타 지역에 거주 중인 저를 만나는 것보다 같은 지역인 사람을 만나는 게 더 행복하다고, 행복하게 살 것 같아 포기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자기가 미안하다며 어떻게 그렇게 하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저 또한 저도 그 얘기를 듣고 마음을 접지 못하고 계속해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오늘 그 친구 둘이 만나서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하고 왔다는데 생각이 많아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어, <laughs> 일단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직설적인 사람이라 어, 뭐, 굳이, 굳이 포기할까라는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보단 여자분이 입장이 어떨지가 궁금하네요. 전 여자분께서는 진짜 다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좀 잔인한 말이긴 한데, 아, 얘 둘은 그냥 친구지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그럼 더 어색해지는 건데. <laughs> 예? 음, 어, 직설적으로 말해서 죄송합니다, 일단. <laughs> 어떡해요. 그러면은, 그러면 괜히 고백했다가 더 어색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 이, 이제 피해 단, 이제 고백해갖고 만약에 미안해, 난 너랑 친구랑 있고 싶어 하면 이제, 아, 그냥 얘랑은 안 다녀야겠다 하고 이제 더 멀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어쨌든. 음, 제가 그냥 지금 생각했을 땐 여자가 그 남자에게 자주 고민 상담을 했다? 같은 지역에 있고 친하니까 고민 상담할 수 있는 거죠. 저도 지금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랑 매체로 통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같은 지역이면은 좀 도움을 한번 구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좋아하게 됐어라고 말하니까 오히려 그분이 더 신경이 쓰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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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 직접적으로 아, 난 얘 좋아하는데라는 생각이 없었는데 괜히 이 얘기를 하니까 자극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보거든요. 포기하지 않으면 기회가 올 거라는 말을, 아, 이건 좀 잔인하긴 하네요. <laughs> 포기하지 말고 곧 있으면 기회가 올 거다. 이 말, 이 말이 조금 잔인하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laughs> 올 거다? <laughs> 어, 마치, 마치 위로를 하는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어쨌든 나쁜 의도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격려해줬다. 하지만 최근에 남자의 이거, 이것도 조금 그러네요. 저를 만나는 거다. 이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장거리 연애도 있으니까. 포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그러하겠냐고. 아, 서로 배려가 너무 넘치네요. 아, 이거 음, 공부를 하고 왔다는데. 사람을 만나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아. 굳이 사랑하는 마음을 포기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도 해보는데. 음, 만약에 본인이 정말 불편하다고 싶으면은 확실히 포기를 하는 게 맞다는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내가 이 마음이 불편하지 않고 정말로 사귈 마음이 있다면은 음, 좋아한다고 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그것도 이제 또 타이밍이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괜히 이제 기회가 올 거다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닌 것 같기도 하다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일단은 어느 정도 이제 서로 호감이 생길 정도는 송, 생, 아, 송송이란데. <laughs> 예, 그러니까 여자분의 마음이 어떨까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솔직히 자주 만나는 분이랑 이제 좀 더 마음이 가까워지, 가까워진다기보다는 더 거리가, 좀, 거리가 더 짧긴 하겠죠? 어느 정도? 거리가 막 길 거라는 생각은, 거리가 막 그러니까 막 엄청 차이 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같은 지역이니까 이제 자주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거리 차이가 날, 나긴 하겠는데, 그렇다 해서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고, 일단은 여자분의 마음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성분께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막, 막 선생님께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막 대놓고 막 야, 너 나 좋아하냐? 그렇게 파지 말고. <laughs> 그럼 당연히 <laughs> 당연히 갑자기 얘기한 거라 얘가, 얘가 술 먹었나라는 생각할지도 모르니까 일단은 여성분의 마음이 조금 더 중요할 거라 생각하네요. 그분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제가 말한 것처럼 정말로 둘 다 친구라고 생각하면 어떡해요. <laughs> 그러면 괜히 또 좋아한다고 말해봤자 어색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성분의 마음이, 마음에 따라서 자기가, 자기가 아마 타이밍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그 마음을 알아내는, 알아내는 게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이제 아, 얘도 나, 얘가 누군가한테 호감이 있다라는 걸 어느 정도가 보이면은 그때쯤에 이제 고백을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좋아한다고 말하, 말하는 건 말했을 때 거절은 당할 수도 있, 아, 솔직히 근데 무조건 거절 당하, 거절 당하는 게 싫어서 고백 안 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한, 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거절은 당연히 할 수 있죠. 왜냐면 그 여성도 생각이 있고 마음이란 게 있는데 그거를, 그거를 제가 고백한다 해서 무조건 이 여자가 내 고백을 들어줘야 되라고 생각하는 건 조금 이기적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그분의 이제 마음이 중요한 거죠. 그분의 마음이 아, 나, 여, 선생님이나 그, 그 친구분께 호감이 있다고 치면은 이제 그때는 아, 저, 나 좋아하는데라고, 너 좋아하는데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사귀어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섣불리 고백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여성분이랑 이제 남, 그 친구분이, 친구분이 가깝다고 생각하는 것도 조금 아니라는 생각을 좀 해보네요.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땐 그 여자분의 생각을 알아내는 거? 마음을 알아내는 거? 그게 먼저라고 생각해요. 네. 뭐 이게 거리가 이제 가까우니까, 선생님 말로는 아, 거리가 가까우니까. 아, 그래요? <laughs> 괜히, 괜히 섣불리 고백하다가 이거, 이거 혼나, 혼남 당할 수도 모르거든요. <laughs> 고백으로. <laughs> 그러니 너무 마, 신경 쓰지 마시고, 음, 그런다고 해서 너무 직설적으로는 파지 마세요. 그러면은 오히려, 오히려 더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얘가 설마 나한테 하면서 <laughs> 얘가 설마 나한테 하면서 이제 괜히 이상한 오해를 불러오고 아, 차라리 그렇게 나, 그럴 수, 그렇게 되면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얘가 나한테 좋아하는 걸 어필하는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고민 상담해버리면은 이제 그 <laughs> 고민 상담해주는 남자분도 어, 그분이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분이 음, 그러면 한번, 한번 뭐 얘기를 해봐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아니다면야 뭐 예. <laughs> 괜히 <laughs> 괜히 그거 괜히 그러니까 그 여자분이 눈치를 챘다가 이제 고민 상담 해가지고 <laughs> 얘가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너 어떻게 생각해 하면은 그분이 글쎄 그냥 얘 장난치는 거 아닐까 하면은 그분도 마음이 있는 거죠 이제. <laughs> 그분도 마음이 있는 거고, 만약에 그래? 그러면은 내가, 내가 한번 캐볼까라고 하면은 이제, 이제 기회가 있는 거죠 이제. <laughs> 진짜로 기회가 온 거죠 이제. <laughs> 어쨌든 제 생각했을 때는 음, 여성분의 생각이나 마음이 먼저일 것 같다 라고 생각해봅니다. 어? 아, 아 사실 전, 전 연애 고민 같은 거 생각보다 좋아해가지고. <laughs> 어디 보자. 공부를 잘하면 어드밴테이지가 있다. 어드밴테이지는 이거 확실한 거고. 전교 일 등이어야 하나요? 공부한, 공부하고 배우는 거고요. 아, 아, 다음에도 혹시나 그런 감정이나 생각에 대한 고민이 생기시면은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저 여기 방은 하-, 항상 토요일, 일요일 여덟 시에 열려있기 때문에 편한 대로 하십시오. 대신 다른 분들도 계시다는 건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